네.
자, 포스텝을 해야 되는데, 자, 포스텝, 예.
포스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 다음 셋, 넷.
아,
선생님들 스텝은 이렇게. 자, 한번 다시 해보면 포지션을 좀 설명해 드리면 처음에 시작할 때는 close 포지션이에요.
네, 다시. 네. Close position.
Close 포지션으로 시작을 해서 close, close, 그 다음 outside, 그 다음에 promenade 이렇게 바꿔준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reverse 계열이죠.
음.
Reverse 계열이기 때문에 왼발 나가시면서 힙 로테이션이 있어요. 자, 힙 로테이션 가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왼발 가시면은 왼발 가실 때에는 씨비엠피. 예.
씨비엠피.
만약에 내 발이 이렇게 놓으시잖아요. 지금 씨비엠피가 안 되고 그냥 two line으로 놓으셨죠. 그러면은 음. 내가 체중이 왼발에 올라갔을 때는 여자 선생님들을 땡기거나 아니면 여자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떨어지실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그러기 때문에 꼭 왼발이 가실 때에는 내 오른발 뒤에, 뒤에다 놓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씨비엠피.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outside 포지션이죠.
네.
그러면 이제 왼발 가면서 뭐가 되냐면 약간 promenade 포지션으로 확실히 바꿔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나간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예. 이 씨비엠피가 굉장히 중요해요. 씨비엠피를 해야 될 때 씨비엠피를 안 하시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이랑 이렇게 항상 떨어지실 거예요, 아마. 네, 하나, 둘, 그렇죠? 다리 쓰고, 셋, 넷, 예.
음. 아,
셋, 딱 팔 잡고, 팔을 아예 안 잡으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니요, 더 늦게. 셋, 넷.
아, 그래? 아, 그래, 멀다, 멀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네, 네, 예.
멀리, 멀리.
하나, 둘 했죠.
둘, 넷, 셋.
그 다음에 셋. 그 다음에 아, 내 모으면서 바꿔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미아 선생님이 뭐 해야 되냐면 그 전 동작으로.
음. 음.
전 동작으로. 자, 오른발 가볼게요. 오른발 앞으로 가보세요.
네.
갔죠?
네.
그러면 여기 outside 포지션이에요. 이렇게 outside 포지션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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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발 모으실 때는 어떻게 모으셔야 되냐면 제 오른쪽을 감싸주듯이 바꿔줘야 돼요.
네. 네.
회전이 들어가시면은 회전이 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도시면은 못해요.
아, 네. 네.
그러면 오른발 나갔을 때 더 돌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나가기가 힘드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가 문제냐면 제가 왼쪽 shoulder를 오픈해 버린 거예요.
음.
근데 상체는 오픈하시면 안 돼요.
네.
상체 오픈하지 말고, 자, 이렇게 되셨죠?
네.
그러면 하나, 하체 오픈. 지금 상체 어떻게 돼 있죠?
음, 하체, 상체 그냥 close.
이게 오픈이고요.
네.
이거는 오픈된 게 아니에요.
닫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outside.
Outside.
자, 이렇게 되셨죠?
네, 그 다음에 비비고.
Outside. 그 다음에 promenade. Promenade 하실 때도 저 잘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요. 지금 shoulder가, 오른쪽 shoulder가 다 열렸죠?
네. 네. 네.
오른쪽 shoulder 열리지 말고 앞으로 stretch.
네, 앞.
예. 왼쪽 가슴 위에 시선이 있죠?
네.
오른쪽 가슴 위에 시선.
네.
이거밖에 없어요. 오른쪽 위에 있든지 왼쪽 위에 있든지. 자, 보세요. Promenade 하실 때도 왼쪽, 오른쪽 위에.
남자 같은 경우 왼쪽 위에. 하나, 둘, 셋, 넷, 넷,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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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러고 있네, 이러고 있어.
넷. 쉽게 하실 수가 있는데 남자 오른쪽을 찾으면 쉽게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자꾸 스텝을 하려고 그러시니까 어려우신 거예요.
음. 네. <laughs> 네, 스텝도 모르겠고, 네, 알겠습니다.
네. 제 오른쪽을 찾아주셔야 돼요.
폭도, 그러니까, 네네네.
셋, 넷, 하나, 둘. 제 오른쪽 어디 있어요? 예, 저한테 와야죠. 저한테 와야 이렇게 쉽게 할 수가 있죠. 그 다음 슬로우.
네. 네.
예, 예.
네네.